와 빅이! 빅와 NS Black Hole! 우 와우! 와우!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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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다니까, 이라. 양선자보다도 잡을 것 같은데. 네. 그래파스! Yeah. Yeah. <끝> 그스 <그램 파스. 웃음> 선생님, 오늘 만조가 한십. 시... 반 반이네요. 어그 선장님 보시기 어느 때가 제일 잘 돼요? 아고 뭐, 뭐, 물물잘안 가도 잘나요 아무래도 물 때는 좀 조금 이러다가 물좀 물심 좀 생기면 그때 봐봐 수온이 12도 13도래. 2시는 틀렸어. 5월달에. 얼음물 아니에요 얼음물. 5월 초에 이제 딱 산란 전에 보시리 사이즈가 제일 좋아. 가을보다 뭐 봄이 더 괜찮다고 하니까. 근데 올해는 날료가잘안 받쳐서 뭐저쪽 사수도 건 여수도 건 되게 많이 힘들었잖아. 이제 먹고 음 바로 출항해서 오후. 낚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대상어족은 어떤가요? 오늘 농어입니다. 첫날은 농어를 했어. 근데 아이러니한 게 네트브에 영상을 올리면은 부시리보다는 농어가 조회수가 훨씬 많습니다. 농어 낚시를 하시는 분이 되게 많다라는 얘기야. 자, 이제 오후장으로 나가봅시다. 상당히 설렙니다. 여기는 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섬 자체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뭐 고기가 안 낚아도 고기를 못 낚아도 그림으로만 해도 되게 멋있는 광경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음, 대한민국 어, 최 서단 가거도 오늘 여기서 시작합니다. 여기는 가거도크림파스 아이고 설레네. 섬이 엄청 멋있어요그렇 네, 맨날 보시는 거라고. 그렇죠. <laughs> 낚시를 내 섬에서 다 네. 이 섬에... 내 원래 낚시를 많이 좋아하셨어요. 그쵸? 낚시를 원래 좋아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또그 근데 우리 낚시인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선장 아닙니까? <laughs> 제 목표는 선장을 하지 않는 게제목표입니까 그래서 그냥 낚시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랬는데 너무 낚시를 하다 보니까, 네. 어느 순간 또 선장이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네. 멋있으세요? 과거도가 그래도 꽤큰 섬이에요. 사람도 많이 살고 뭐, 태도나 뭐 그러니까 상태도 이런데에 비하면은 사람이 엄청 많이 사는 큰 섬인 것 같아요 섬 고도가 높으니까 네. 어. 그 태도나 만지도 이런 섬들은 제일 힘든 부분이 물이에요 이 섬은 고도가 워낙 높다 보니까 네. 이 섬은 뭐 따로 그물 어떻게 뭐 만드는 시설인가든가 음. 물에 대한 그런 시설 따로 없어요. 식수 말씀하시는 거죠? 네, 식수가 어. 전부 다 그냥 그 저기에서 내려오는, 내려오는 걸로. 자, 이제 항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 너무 올드한 진행 아닙니까? 여기 항구입니다. <laughs> 지금 어, 여기에. 낚시 배로 추정되는 배들이 되게 여러 대가 있어요. 뭐, 저희가 타게 된 배도 있고, 음, 사진에, 조행기에서 사진으로 또 많이 보던 그런 배도 있습니다. 자, 일단 음, 짐을 옮겨 싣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항구에, 항구 바로 앞에 포장마차가 있어요. 포장마차가 사실 뭐, 관광, 관광객, 관광객이 많으니까, 이런 또 포장마차가 또 되는 거죠, 사실. 마을 사람들이 여기 와서 술 먹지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만큼 좀 많이 관광이 활성화된 곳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섬이 크고 멋있으니까, 여기, 그, 등산하러 오시는 분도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일단 오늘은 농어 캐스팅하고 농어 타이라바 농어 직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하루 종일 농어를 해볼 생각이고 내일은 이제 물대를 봐서 이제 부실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수온이 12도, 13도 뭐 이런 수온이라 사실상 부시리가잘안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너무 수온이 낮아서 그니까 올해 이상하게 이제 수온이 낮다 보니까 부시리들이 산란을 이제 부분 부분 하고 또 이제 뭐랄까 좀 물이 좀 따뜻한 쪽으로 좀 옮겨가서 하는 그런 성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어 부시리는 지금 한동안 못 보셨고 방어만 이제 가끔 그타이압에 걸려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나가봐야 되니까 나가봅시다. 그저 바람만 봐도 아름다운 섬 가고드, 국토 최 서남단이라는 닉네임답게 천혜의 자연이 어우러진 멋진 섬. 그러나 나는 산란점 부시리를 만나기 위해 왔건. 이온 역시도 아직 난류가 들어오질 않아 차가운 수온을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어쩌겠는가. 주어진 상황에 최선의 노력을 해보는 수밖에. 그러나 연일 쏟아지듯이 나오는 농어 소식에. 그나마 한결 마음이 누인. 항구에서 2 0여 분여를 달려 사고도의 북쪽 포인트에 도착. 수중의 포인트에 배를 위치시키고 타일러버를 내려본다. 자한1 0여 분여를 달려서 첫 번째 포인트 에 왔습니다. 여기는 농어 타일러버가 잘 되는 포인트예요. 저쪽에 보이시는 저 등대가 대한민국. 최 서남단입니다. 저기까 땅, 물 위에 나와 있는 물건, 그것 중에서 제일 서쪽에 있는, 서쪽 중에서 제일 남쪽에 있는, 그런 곳이에요. 남쪽은 제주도가 있는데, 서쪽 지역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최 서남단 등대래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볍게 원풀기로 농어 어, 타이라바를 예, 해보기로 했어요. 요 지금 뭐 보면 포말도 있어가지고 스캐스팅도 잘될것 같고, 캐스팅도 잘될것 같고, 음, 지금 뭐부지리도 뭐 방어도 잘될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일단은 가볍게 시작을 해봅시다. 근데 아 지금 나오니까 뭐라고? 바닥에. 이 음. 근데 나오니까 무척 좋네요. 기분 너무 좋네요. 사장님이 알려주신 바닥에 몇 마리가 있다. 자, 전문가시는 전문가. 여기는 가고도입니다. 아, 기분 좋네, 그냥. 와이야, 오늘 녀석들의 활성도는 어떨지. 파이라버가 내려가는 동안 이런저런 생각이 머릿 속에 맴돈다. 목포 어 저희가 이제 출발한 항구는 목포고요. 이제 서울에서 목포까지는 400여 킬로 내려와서 이제 목포에서 쾌속선을 어, 타고 3시간 40여 분을 달려서 이거가거도 도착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흑산도를 들렸어요. 그래서 꽤 멀었거든요. 4시간 이상 걸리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흑산도를 안 들리고 바로 와가지고 한 3시간 한 4, 50분 정도면 도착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가볍게 리트리브를 하면서 근데 사실 농어가 좀 이제 불해가 있어 가지고 좀 빠른 리트리브에는 조금 반응을 음, 하기가 조금 힘든데 일단은 여기 이제 스타일이 조금 빨리 감아도 어, 가능하다고 하니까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어제 그저께 이제 주말에 다녀가신 이제 저희 이제 크랜퍼스 회원분은 너무 700 k g 를낚아셨답니다못 믿습니까? 우리는 그럴 일없 없는 겁니까? 이게 딱 넣으면 물어질줄 알았는데 또 바로 물어지지는 않네요. 민물, 선상, 바다루어, 제깅까지 조황정부와 초 t 까지단한 번에 수원 낚시왕국이 온라인, 오프라인 쇼핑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민물 선상, 바다 구어 제깅 전문몰 수원 낚시왕국 1 0 0개 r o b o l c h o d a 시 i a i n 왔다 왔다. a n 쏴쏴쏴쏴 쏴. 어따 힘쓰네 온거 맞아요? 제가 계속 왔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오 어따 힘쓰네 막 크진 않고 한50 정도? 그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습니다 나이스 음. 지금 이 낚시는 상당히 단순해요 바닥 찍고, 올리고, 바닥 찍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속도 조절을 좀 해주면서, 어유 쨍다, 쨍다, 이렇게 하면은, 네, 이제, 입질이 떡하니 들어오는데, 상당히, 농호 농어 같아요, 농호고, 터덕터덕터덕 하다가, 훅 갖고 와서, 처음 입질이, 아이고, 아이고, 참돔처럼 들어왔어요. 어, 예. 좋습니다. 드랙 조절을 좀잘 해줘야 되거든요. 농어가 입이 상당히 약해요. 그래서 랜딩할 때 조금 조심히 해야, 음, 됩니다. 오, 크다! 딱 보입니다. 아니, 생각보다 커요! 아니, 생각보다 커! <laughs> 우와! 오. 아 생각보다 크다, 이거. 아니, 아니, 너무 쉽게 올라와서. 사실 너무 쉽게 올라와가지고, 별로 안큰줄 알았는데. 자, 제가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할게요. 오, 어, 이거 좋아, 사이즈가. 어, 무게도, 무게도 많이 나가는데? 야, 이게, 이게, 과거도 농원입니다 여러분. 자, 이거 70 되겠는데? 아, 너무 쉽게 올라와서 저는, 한, 뭐, 50, 6인 50cm, 60cm 정도는 될까 싶어가지고 그랬어요. 야, 이 늠름한 이등 지름이, 등 지느러미 보십시오. 크 이게, 이게 가와도 농어입니다. 멋있네요. 가와도 농어 쳤어. 여기는! 가와 응. 그래파스! 그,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제보한 70은 나와 보이는데 어느 정도 나같지 공고합니다. 야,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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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실이 빵만 해. 방어빵만 해요. 야, 칠도 없네. 73이야. 야. 야. 사이즈가 보통이 아니네요. 이 말로만 듣던. 각오도. <laughs> 이, 최고도 엄청나요. 지금. 음, 바닥 찍고, 어. 평범하게 그리트리브 했습니다. 리트리브 했는데 토독토독 하더니 무게감이 촥 나타나면서. 저런 녀석이 나왔어요. 이거는 낚시도 상당히 쉽고, 어, 여자분들 또는 뭐, 초보분들이 와서도 충분히, 이 시기에는 충분히 손맛을 볼수 있는 어, 그런 <laughs> 낚시 같습니다. 되게 재밌어요. 음, 아까 제가 입지를 받고 올릴 때, 50cm 정도 예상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이제, 로드가, 음, 타이라바 전용 로드이긴 하지만, 그래도, 음, 그 중에서도, 어, 조금, 강도가 좀 있는 그런 로드예요 N사에서 나온 로드인데, 사실 뭐, 음, 로드 탑도 좀 있기는 하지만, 어, 그게요? 왜, 왜 가볍게 느껴졌을까? 요새 운동하시나요? 아, 아, 물론 그런 것도 있습니다. 한, 한 6개월을 그냥 100m에서 직행만 해댔더니, 사실 뭐, 지금 장비가 엄청 가벼워요, 저는. 뭐, 350g 들고 한 6개월을 했거든요. 한 80에서 1 0 0 m <laughs> 그러다가 1호 라인에, 어? 16LB 초코리더에, 이런 조그만 릴 들고 하니 얼마나 가볍겠어요. 이거 한 5개는 들고 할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생각보다, 음, 이 사이즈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느껴지지 않았다. 바닥 찍고, 아까 저희가 이제 약간 언덕으로 올라타는 그런 포인트였어요. 바닥 찍고 15바퀴 정도 감은 후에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사실, 가오도는 이, 이, 뭐야, 양이 그 아직 뭐라 아 뭐라 해야 생각안 나네. 뭐라 그러죠? 개체수? 아 어, 개체수. 어. 그게 아직 상당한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원도권에 대한 매력이죠. 원도권으로 그러니까 원도권으로 낚시 오는 거고 또 원도권에서도 또큰 고기를 또 낚는 거고 어. 그런 매력이 아닌가 싶네요. 사실 음, 70 중반 초 중반 정도면은 뭐 캐스팅을 해서 하루에 한두 마리 사실 낚기도좀 힘든, 힘든 그런 사이즈긴 하고도 묻 먹었다 보았다. 하루에 한두 마리 사실 낚기도좀 힘든 그런 사이즈긴 하고도 묻 먹었다 보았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많이 올라와서 먹었어요. 이것도 되게 안커 보이는데. 상당히 안커 보였는데, 어 드랙 찬다 거의 거의 위에 올라가서 먹었어요. 지금 드랙을 많이 드랙을 차고 있는데, 이거 아까랑 비슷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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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아 이구아 죄송합니다, 저말님이속 말이 뭐거 야, 이, 이렇게 또 드랙 차는 거 이거 얼마 만이야 이거. 오, 되찮다괜다 우와. 야 아까랑 비슷한 사이즈. 거의, 거의 상층까지 올라와서 거의 상층에서 때렸어. 요 아까보다 좀큰것 같은데? 나이는 1호. 어, 쇼크렛은 1 6여비에요 그래서 사실 강제제압은안 되고. 농어 입약해서 이 강제제약을 해봐야, 좀 이제 바늘이 이렇게 빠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창도 랜딩 하듯이, 그냥, 드릴 조금 열어놓고, 천천히 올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따오기 아니야? 야, 이거 찬네, 이거를. 야. 자, 제가 지금 쓰 쏘는 로드는 5.9피트 타이라바 전용대예요 원 피스로도 있고, 이 주황색은 유명하죠? 어, 어떤 제품인지. 근데 사실, 이 정도 농어 제압하는데, 뭐, 이 정도 힘세나 어, 이 정도면은, 뭐, 농어 지경대로 써도 괜찮을 만큼 상당히 어, 좋은 힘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휴, 크다, 이것도. 아까보다 좀 작다. <laughs> 나이스. 애들이 오면서 자꾸 먹는 뭔가를 토해내고 있어. <laughs> 아니, 지금 선장님이 왜 이렇게 작은 거 나와? 이러시면서 지금 불만을 토로하시고 계십니다. 저는 상당히 좋은데요, 지금? 야, 이거 한60 정도 될것 같고. 농어는 이맛 아닙니까 이, 이 라인 찔리면 겁나 아픈 그런 농어입니다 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농어 입이 약하다는 게 이렇게 바늘에 늘어나요 살집이 입이 약해서 이런 구멍이 뚫려 그래서 텐션이 조금만 틀어지면 바늘이 빠집니다 그래서 농어 입이 약하다고 하는 게 그런 이유예요 아, 너무 음에 듭니다 한번 외쳐봅시다 여기는 카고도 그림파스